안녕하세요. 지난 시간 우리는 윌리엄 맥켄지라는 한 젊은이가 어떻게 가장 외딴 곳에서 자신의 삶 전체를 바쳐 순교적인 사랑을 보여주었는지 그 고독하고도 거룩한 이야기를 만났습니다. 그의 이야기가 한 개인의 완전한 헌신을 보여주었다면 오늘 이야기는 그와는 정반대로 수많은 여성들이 하나의 거대한 네트워크를 이루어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시대를 변화시킨 협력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남성 선교사들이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짓고 교회를 개척한 위대한 업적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사역에는 명백한 한계가 있었습니다. 바로 안방 내방의 문을 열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조선 사회를 지배했던 엄격한 내외법 때문에 남성들은 자신의 가족이 아닌 다른 여성과 말을 섞는 것조차 금기시되었습니다. 남성 선교사들이 바깥 사랑방에서 남자들과 교제하고 복음을 전할 수는 있었지만 한 집안의 실질적인 중심이자 자녀 교육과 가정문화의 근원이었던 안방, 그 깊숙한 곳에는 결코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곳은 보이지 않는 거대한 벽으로 막힌 미지의 세계였습니다. 그렇다면 기독교는 어떻게 이 보이지 않는 벽을 넘어 조선 여성들의 마음속으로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 비밀의 문을 열었던 열쇠, 성서부인 바이블 위멘과 그들을 훈련시키고 파송했던 위대한 전략가 조세핀 캠벨의 이야기입니다. 미국 감리회 소속의 조세핀 필킹턴 캠벨 선교사는 천팔백구십칠 년 조선에 도착했습니다. 그녀는 이내 깨달았습니다. 자신과 같은 외국인 여성이 혹은 남성 선교사가 아무리 노력해도 조선의 모든 안방문을 두드릴 수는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때 그녀의 머릿속에 아주 기발하고도 혁명적인 생각이 떠오릅니다. 우리가 직접 문을 두드릴 수 없다면 이미 그 문 안쪽에 있는 사람들이 그 문을 열고 들어가게 하면 되지 않을까? 우리 손으로 조선 여성 전도자들을 키워내자. 이것이 바로 성서부인 사역의 시작이었습니다. 성서부인이란 일정 기간 신학과 교육 훈련을 받은 뒤 각지를 순회하며 여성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성경을 가르쳤던 한국인 여성 전도자들을 말합니다. 조세핀 캠벨은 이들을 위한 체계적인 훈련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성경 구절을 암기시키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여성이 글을 몰랐기에 가장 먼저 한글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성경의 핵심 내용을 알기 쉽게 설명하는 법, 찬송가를 부르고 가르치는 법, 그리고 때로는 비위생적인 환경에 처한 이들을 위해 기본적인 위생상식까지 가르쳤습니다. 그녀는 이 땅의 여성들을 복음과 신문화를 전파하는 전문적인 사역자로 키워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훈련받은 성서 부인들은 보따리 하나에 성경과 찬송가, 전도지를 짊어지고 길을 나섰습니다. 그들은 남성 선교사들이 결코 갈 수 없었던 곳, 마을의 가장 깊숙한 안방들을 자유롭게 드나들었습니다. 그들은 같은 여성이었고 같은 조선인이었습니다. 그들은 서양인의 시선이 아닌 같은 아픔을 겪어본 사람의 마음으로 다가갔습니다.
남편에게 억압받는 아내의 손을 잡아주며 위로했고 자식을 잃은 어머니와 함께 눈물을 흘렸으며 고된 시집살이에 지친 며느리의 하소연을 들어주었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전하기 전에 먼저 친구가 되어주었습니다. 글을 모르는 여성들에게는 한글을 가르쳐 주었고 그들이 처음으로 읽게 된 책은 바로 성경이었습니다. 이 성서 부인들의 활동은 마치 거미줄처럼 혹은 모세혈관처럼 이 땅의 가장 깊숙한 곳까지 복음과 새로운 사상을 퍼뜨리는 거대한 인적 네트워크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종종 시아버지에게 머리채를 잡히고 미친 여자라며 손가락질 받고 마을에서 쫓겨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굴하지 않았습니다. 한 집에서 쫓겨나면 다시 일어나 다음 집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이 이름 없는 용감한 여성들의 발걸음이 조선 근대화의 가장 강력한 동력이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조선의 남성들이 바깥 세상에서 정치와 사회의 변화를 논하고 있을 때 조선의 여성들은 안방에서 성서 부인들을 통해 글을 배우고 평등 사상을 접하며 조용하지만 거대한 의식의 혁명을 일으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조세핀 캠벨, 그녀는 헐버트나 언더우드처럼 역사에 큰 이름을 남기지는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녀는 무대 뒤에서 수백, 수천 명의 이름 없는 여성들을 이 시대의 주인공으로 세운 위대한 감독이자 코치였습니다. 그녀의 위대함은 자신이 직접 스타가 되려 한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여성들이 스스로 빛나는 별이 되도록 돕고 격려했다는 점에 있습니다. 그녀 역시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친 이곳 양화진 언덕에 잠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성들이 어떻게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복음의 네트워크를 만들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모든 선교사들의 헌신이 한 세대에서 끝나지 않고 어떻게 이 대, 삼 대에 걸쳐 이어졌는지 그 위대한 계승의 이야기에 초점을 맞춰보려 합니다. 특히 한국 교육과 독립운동에 깊은 족적을 남긴 언더우드 가문 사대의 이야기를 통해 대를 이어진 사랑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